그래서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에너지 정책 키워드로 정리를 하면은 딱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.
네.
첫 번째, 전기요금 저렴하게 만들어주겠다. 두 번째, 에너지 독립 미국 하겠다. 마지막으로 안티 ESG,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.
네.
일단 후보 시절에 에너지 공약들을 쭉 정리를 했는데 가장 길게 이야기한 게 저렴한 전기 요금입니다. 일단 대선 자체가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이 많은 상황이었죠. 그리고 조금 더 큰 그림으로 보면은 전기 요금이 저렴해야지, 미국의 전기 요금이 낮아져야지 중국이나 뭐 대만에 있는 공장들을 미국으로 돌릴 수도 있고, 그리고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도 저렴한 가격에 운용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제조업과 인공지능 두 부분에서 미국의 패권을 유지하려면은 전기요금을 저렴하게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.
그렇죠. 네. 네.
그 다음은 이제 에너지 독립인데, 이제 뭐 미국 입장에서는 중동 눈치를 안 보고 에너지 독립을 하겠다라는 게 항상 이야기가 있었어요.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풍력 발전기를 미국에다가 꼽아가지고 에너지 독립을 하겠다라는 거고, 트럼프는 drill baby drill, 화석 에너지 미국에 이미 많은데 뭐하러 그 복잡하게 하냐라는 거죠.
네. 네.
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안티 ESG인데, 자신의 정책 노선과 사실은 ESG는 반대에 있다 보니까 다시는 ESG는 하지 말자, ESG 공시 같은 것도 하지 말자라는 안건들을 뭐 에너지 정책을 많이 펼치고 있습니다.